소연 씨 이제 옛날 생각 좀 나야지.
전략적 후퇴지.
진짜 야벅 강황
그치, 그치.
아, 뭐래?
진짜 많이
<laughs>
소리 좋았지.
누렸지, 어?
저 옛날에 그 얍얍님 앞에서
많이 누렸지.
야박 강황.
빌빌기던 강소연 아닙니다. 많이 컸어요.
아, 내 눈에는 그대로야.
아, 진짜 언제까지 그 과거의 영광에 그거 사로잡힐라고. 당신 친구 모가지 옆에 들고 온 거 안 보여?
쫄킬 한번 더 하고.
야벅강은 다릅니다.
아니, 아, 진짜 족같다.
오, 이거 위험한데? 어! 이거 안 터졌어, 쏘자.
Bottom 미아.
밑에 빨개 먹을게, 나.
네, 먹어, 먹어, 먹어. 내가 싸움 더 유리해.
응? 그쵸. 카서스 여기 보여요? 어, 카서스 딸래 너?
Bottom 지고 압승.
이거 딜게 안 돼.
이거 카서스 개피 됐어.
이게. 나 힐 찍었어.
이거
와드 해놔서.
야, 이거 카서스 개피인데 이거.
오케이. 여기 노프 노시야. 이거 그냥 전용 혼자 들어가서 먹을까? top 어때? 나 top 가고 있거든?
나도
Bottom 지금 안
싸우고 있어.
경고 떴다.
보여. Bottom 안 보여.
경고 떴다.
경고 떴어? 어, 떴다, 이거.
야, top 개피.
조금.
이거 다이브 해볼래, top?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전령 칠게, 전령 칠게. 아.
야, 이거 상대 tel 빠졌다.
오케이.
야, 이거 bottom에서 해도 돼.
니카스, 니카스. 나 힐할게.
Bottom에서 해도 돼.
아, 헤르도 나 세트 생겼거든?
아, 근데 나 지금 전령이라서 안 하는 게 좋아. 안 하는 게 좋아.
아, 이거 상대 궁도 없어. 어떻게 할래?
응?
내가 먼저 갈 수 있어.
어떻게 할래?
여기 있거든?
나이스. 근데 카서스 궁.
나 뺄게.
뺄 수 있어, 석훈아?
나이스!
뺄 수 있어.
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됐어. 여기 아트.
땄어.
뭐야, 여기.
아트 노플, 아트 노플.
오케이. 아, 그러니까 얘 쑥 들어왔다.
어. 좋아요.
나 막아볼게.
딜 되라나 모르겠다.
럭스 가거든?
이거 딜이 안.
그 bottom도 올라간다.
딜이 안. 빼자, 빼자, 빼자.
빠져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오케이.
욕 먹는다. 나 미드에 이거
나 tel 있어.
응.
그럼 안 돼? 그냥 줘? 오케이.
bottom 한 번 더 가던가 하자.
야, 이거 top은 다이브 되겠는데?
해야 돼, 이거.
가볼게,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이거
가는 중, 가는
죽어.
세트도 내려오거든?
중.
다 내려갔다, 다 내려갔어, 다
이거 요, 그 세트,
세트
내려왔어.
세트, 세트 뒤에, 세트 뒤에, 카서스 뒤에.
세트 세트 잡아, 세트 잡아, 세트 잡아.
나도 왔어.
세트, 레네 뺏어야 돼. 가는 중.
카서스 카서스 자르반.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는데, 이거?
어우, 쉣.
카서스 top.
어, 야, 나 도와줄 사람 있나?
가고 있거든, 가고 있거든. 카서스 좀 노려야 되는데. 안 될까? 아니면,
알았어. 이거 위쪽에 있는 거 다 오겠다, 이거.
그러면 이거 하거든.
Nice! Nice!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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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우리 왔어, 우리 왔어, 우리 왔어.
나도 안 죽어, 우리도 안 죽어.
오, 쎄!
얘 노공, 노공, 노공.
아우.
형.
궁 없잖아.
뒤에 다 와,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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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오케이, 좋아.
오케이.
바로시아 먹자. 용 1분 30초.
네, 여기 쓰레기 조심.
아트 여기.
기다, 기다.
top 싸운다.
나 올라갔어?
강소연 힘내라. 강소연 힘내라.
힘내라.
그냥 딸 것 같은데?
따따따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용 먹자, 이러면.
소연이 텔
나이스.
용 먹자.
있거든. 이거 용 우리 거야. 용 우리 거야.
용 먹자.
와봐.
용.
나 텔
아니.
우리 그럼 땡겨서 먹고 있어.
있으니까 와드나 잘해줘, 와드.
야, 얘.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응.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우리.
나이스.
나이스!
플레이 썼어. 이거
오케이, 용. 응, 용.
노플.
오케이. 좋았다.
나 이거 bottom 갈게. 나 텔 있어.
너 같아, 나. 우린,
나는
딱 봐도 미라지 똥줄
난
뒤에, 나는
타.
세트 bottom.
야, 이거는 별론가?
미드비야, 미드비야. 아트 혼자 아닐 수도 있어. 우리 같이 따라가자.
올라갔어.
여기 붙어주자, 붙어주자.
이거 빠르거든? 우리 거의 뭐,
아하, 까비.
오케이.
우리 뭐 항공모함이야, 거의 속도. 개빨라.
<laughs>
<laughs> 한국무왕. 나 한국무왕 같이, 한국무왕 같이.
거의 뭐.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자.
야, 미드 혼자 있다, 미드 혼자 있다, 미드 혼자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점멸 다 써, 다 박아.
나 갈게.
카서스, 카서스.
괜찮아, 괜찮아.
<laughs>
풀,
뭐하냐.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루시안 점멸 빠져서 내가 다음에 물어줄게.
소매풀이 더 위에, 뒤에 아트 올 수도 있다.
텔 있어.
뒤에 아트.
응.
나
까비.
얘 노플이거든.
와드
나 문 좀 열어줘.
잡자.
뒤에 온다. 뒤에 와.
얘 못 잡아?
막았어. 이렇게 막았거든?
야, 이거.
못 들어, 못 들어.
여기, 여기, 아트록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이거.
야, 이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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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안 죽어, 안 죽어, 우리 안 죽어.
빠지자, 빠지자.
내랭만 지켜봐, 내랭만.
오케이.
왜 이렇게 안 돼? 오케이.
이거 아트록스, 아트록스.
다 들어서.
나이스! 야, 루시안 개딸피, 루시안 개딸피, 스펠 다 없어. Nice!
큰일 났죠.
나 너무 가?
지금 샌도랑 럭스궁 개빨리 돌죠, 이러면?
Nice.
난리 났죠? 샌더 벌써 들었죠?
나이스.
미쳤죠?
나 핑하 사가는 중 미드 밀어주세요, 라인. 지금 레넥 없으니까 셋이 좀.
여기 있다.
이거 미드 조심, 미드 조심.
오케이.
이거 하는 거 해봐. 할만한데?
야, 이거 아트록스 궁 없어.
루시안 간다, 뒤에.
나이스!
이거 레넥.
더 먹어라.
먹어.
나 가고 있거든?
거기 루시안 쓰레쉬 안 감?
오케이.
죽여, 죽여. 까비. 빠르네.
어, 쌍베님 온다.
소풍 하나 가능. 하나.
Bottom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줘, 다들.
때려.
안 돼.
야, 야, 바론 못 가? 바론 못 가?
나이스!
야, 그래도 하나 잡았어. 나이스.
어, 뭐야, 나 왔다.
응?
안 돼! 쌍베님한테 안 돼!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건, 야, 이건 수치야.
괜찮아요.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그거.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이거 플레이 써야 돼, 그냥.
궁 있으면 궁 쓰고 도망가.
뺄게, 뺄게, 뺄게.
아트 노플이어서 괜찮아. 빼면 돼.
응.
야, 이거 내가 크게 돌아서 갈게. 크게 돌아서 갈게. 크게 돌아서 갈게. 얘들아, 이거 왔어.
와줘, 와줘.
나 왔어.
니코 와줘.
얘들아, 나 왔어.
나 와도 돼, 너 와도 줘.
나 이거 왔어. 얘들아, 이거 하자.
와드 했어, 여기. 치자, 치자. 나한테 세 명 붙어 있었거든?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여기, 여기, 여기. 노플.
오케이.
나이스. 나 이거 쌀 수 있어.
이거 다 개피, 다 개피.
할 수 있어.
이겼어, 이겼어, 이거. 이길 거야.
힐 뺐어, 힐 빠졌어.
내가 궁을 못 썼네. 좋아요. 상대도 카서스 없다.
오케이.
이거 상대 top 밀리고 있거든?
얘들아, 나 잠깐만. 이거 야, 용 좀 쳐볼래?
이거 땡겨가지고.
어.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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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루시안 피 빠졌어.
이거
루시안 피 빠졌어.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잘한다.
간다, 항공모함 간다!
좋아.
나이스.
소나 뭐야?
욕 먹을래?
얘들아, 욕 먹어. 욕 먹어.
욕먹어, 욕먹어, 욕먹어.
야, 너네끼리 욕 먹어.
욕 먹어줘, 욕 먹어줘.
와, 개 좋았는데?
아, 우리 근데 원딜 다 자른 것도 좋았다. 겁나 좋았네, 이거 밴 픽.
이거 카서스 나온다, 언니야.
응.
버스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네, 지금.
아, 미쳤지?
와.
좋았어, 좋았어.
궁쿨 23초 15렙인데.
어, 오케이.
난 46초.
나 1업만 하면 10초에 한 번씩 돌 수 있어.
이거 레네 괜찮아?
나 잘리나?
얘네 좀 세네.
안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바로 갈 수도 있겠다.
아, 근데 레넥 왜 이렇게 세? 저 몇 대 몇으로 되는데?
여기 세.
아니야, 텔이 없어.
이거 잡을 수 있나?
아니, 아니.
아, 미안해. 아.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도 왔어, 나도 왔어.
근데 쟤네 궁 다 빠졌고 다 빠졌어. 이거 그냥 우리 팀이 알아서 다 하겠는데?
너 샌드 걸었거든?
나 카서스 잡았거든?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잘해, 한타.
루시안 요거.
얘보다 앞라인부터 그냥 잡아, 앞라인부터.
안 나도
야, 이 유지력이 말도 안 돼.
앞라인부터 잡아.
뭐야, 야, 항공모함 조합 왜 이렇게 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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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야, 항공모함 조합 개쎄!
생가 여기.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있겠다, 이거?
야, 이거 칠래?
치자, 치자, 치자.
못
와주세요.
나 이거
야, 오면 싸워? 오면 싸우는 거야?
나 싸워,
오면 싸워?
오면 싸워야 돼. 조직이거든?
오면 싸워?
안 온다, 근데.
와, 좋아! 항공모함!
계속 치자, 계속 치자. 이 밑에 카서스. 여기.
쉴드!
쉴드.
화 났지? 화 안 났어.
다시 칠까? 다시 칠까? 갑시다.
잠깐 라인 클리어 한번 하고.
나이스.
아, 나야.
네, 좋아요.
야, 아니. 야, 혼자 우르프해. 혼자 우르프 모드해.
이제 아팠어?
뭐해? 핵인가?
아, 뭐야, 모드잖아.
<laughs>
쉴드 만빵. 쉴드 만빵.
아, 진짜 이거, 야,
뭐야? 뭐야?
나이스! 아, 다들 진짜 잘한다. 진짜 연습 준비 많이 한 티 난다.
제일 전략
칸풍 없는 칸풍대전 뭐야?
좋아요.
<laughs> 아니, 서로 사이드에서만 놀았어. 명품 조연됐어. 명품 조연됐어.
아니 근데 칸풍이 진짜 제일 영향도 낮아.
와, 레넥이 딜 봐라.
고맙습니다. 아유.
아?
35,000 나왔다.
아, 뭐야?
이야.
아니, 근데 이거 뻥딜이야, 이거.
자신감 더 가져도 되겠어?
<laughs> 저기 칸님이 해줬어. <laughs> 칸님이 조금 많이 맞아주셔서 그래, 이거.
아, 나 진짜 너무 웃겨, 지금.
<laughs> 탱탱만 때리면 탱탱만 가더라고.
나 화장실 갔다 올래.